안녕하세요. 신통한 교수입니다. 오늘은 조선시대 최고의 과학자로 잘 알려져 있지만 그 이외의 모든 것은 베일에 쌓여있는 장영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조선의 제사 대 임금인 세종은 신생국가 조선의 정치, 경제, 문화를 안정시키기 위해 과학기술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고 노비 출신의 장영실을 등용하였습니다. 이는 우리가 당대 최고의 발명품들로 알고 있는 해시계인 앙부일구와 물시계인 자격루, 천문 관측기구인 혼천의와 간의 등이 만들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그와 관련된 장영실의 업적은 조선왕조실록이나 연려실기술 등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특히 조선왕조실록 곳곳에서 볼 수 있는 세종대왕의 장영실에 대한 총애는 그가 얼마나 성공한 인물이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하지만 영원한 것은 없다고 장영실은 특별한 사건에 휘말려 결국 벌을 받고 궁궐 밖으로 쫓겨나게 됩니다. 세종과의 관계나 장영실의 공로로 미루어 볼 때 쉽게 수긍하기 어려운 결말입니다. 저는 장영실의 인물적 위치 변화를 살펴보면서 이와 같은 결말이 어떻게 나오게 되었는지 합리적으로 추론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장영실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노비 출신의 입지전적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영실이 어떻게 출생해서 성장했는지는 정확히 밝혀져 있지 않지만 부산 동래현의 관노비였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세종실록에 보면 행사직 장영실은 그 아비가 본래 원나라의 소주 항주 사람이고 어미는 기생이었는데 공교한 솜씨가 보통 사람에 뛰어나므로 태종께서 보호하시었고 나도 역시 이를 아낀다 라고 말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여기서 그 아비가 원나라 소주 항주 사람이라는 것은 시기상 원나라 말기에 장영실의 아버지가 조선으로 귀화했다는 것으로 당시 조선이 고급 기술을 전수받기 위해 외국 기술자들에게 기생을 붙여주고 결혼시켰던 부분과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영실의 어머니가 기생이었기 때문에 당시 부모 중 한 사람이 천민이면 자식도 천민이 되는 제도에 따라 노비가 되었던 것입니다. 다만 태종실록에 보면 태종이 각 도의 관찰사를 통해 해당 지역의 인재를 추천받는 도천법을 시행하는데 장영실은 이를 통해서 한양으로 온 것으로 보입니다. 천사백 년 영남지방에 가뭄이 들면서 장영실은 강물을 끌어들여 가뭄을 이겨내게 하는데 이에 동네 현감으로부터 지역 인재 추천을 받게 됩니다. 그 후 장영실은 세종의 인정까지 받으면서 천사백이십삼 년 노비의 신분에서 벗어나 궁궐의 일용품을 관리하는 종오품 상의원 별좌에 오르게 됩니다. 이후에도 장영실은 자격루 제작에 성공하면서 정사품 벼슬인 호군의 관직을 받았고 종삼품 대호군 벼슬에까지 오르게 되면서 노비의 신분에서 벗어나 최고의 과학기술자 반열에 오른 입지전적인 인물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장영실은 세종대왕의 천문 프로젝트 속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당시는 농사가 주요 산업이었기 때문에 날씨와 절기는 민생 안정의 필수적인 변수였습니다. 하지만 당시 날씨와 절기를 알기 위해 사용하던 명나라의 역법은 조선에 잘 맞지 않았고 고려 이후 사용하던 수동식 물시계 또한 오류가 잦았습니다. 세종은 날씨와 시간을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먼저 하늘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세종은 천문을 최우선 국책사업으로 선정하였고 즉위 삼 년 후 천사백이십일 년 먼저 천문과 역법에 관한 토론회를 열고 천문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 윤사웅, 최천구, 장영실을 명나라로 유학 보내기로 합니다. 윤사웅과 최천구는 양반이었고 장영실은 노비였다는 점에서 세종의 결정은 파격적이었습니다. 세종은 이들이 당시 세계 최고의 천문시설을 시찰하고 돌아와서 이를 조선에 재현해 주길 바랬습니다. 실제로 세종은 이들이 돌아온 다음 양각혼의 성상 도감이라는 일종의 천문 연구팀을 설치하고 업무를 맡겼습니다. 여기서 장영실의 능력은 특출났는데 유학 시절 보았던 명나라와 아랍의 이론서들을 바탕으로 각종 천문 관측 기구부터 해시계와 물시계까지 직접 제작하게 됩니다. 천사백삼십이 년 당시에 한양이 북위 삼십팔 도 부근이라고 밝힌 천문 관측 기구인 간의부터 천사백삼십삼 년 간의를 더욱 발전시킨 혼천의를 제작했고 천사백삼십사 년 정교한 자동 물시계인 자격루와 해시계인 앙부일구를 제작했으며 천사백삼십칠 년 해시계와 별시계의 기능을 하나로 고안한 천문 관측기구인 일성정시의를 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천사백삼십팔 년 또 하나의 자동 물시계이자 천문시계인 옥루를 제작하면서 세종의 천문 프로젝트를 완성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세종은 장영실의 총명한 능력을 극찬하고 내시 대신 옆에 둘 정도라고 아끼면서 장영실을 천문 프로젝트의 핵심 인물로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승승장구하던 장영실도 자신의 운명을 송두리째 바꿔버린 가마훼절 사건의 책임 인물로 전락하게 됩니다. 세종의 천문 프로젝트가 마무리되고 천사백사십이 년 장영실은 임금의 온천행 가마를 만드는 일에 기술 책임자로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마는 세종이 타기도 전에 부서져 버렸고 왕이 다친 것은 아니었지만 임금의 안위와 관련된 일이므로 장영실을 비롯한 참여자들을 불경죄로 처벌하게 됩니다.
실제로 세종실록에 보면 대호군 장영실이 임금이 타는 가마 제작을 감독했는데 견실하지 못해 부러지고 훼손되었으므로 의금부에서 국문했다고 적고 있으며, 그 뒤에 의금부에서 형률에 의거하여 곤장 백 대에 해당한다고 구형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세종은 형벌을 내리기로 결정했는데 그토록 총애하던 장영실에 대해 배려해준 것이라고는 곤장 백 대를 팔십 대로 감해준 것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엿새 뒤 장영실에게 곤장형이 집행되고 장영실은 파직됩니다. 여기서 그동안 세종이 장영실을 만대에 전할 기물을 만들어 그 공이 매우 크다고 말했던 부분이나 내관 대신 내 옆에 두고 명을 전한다고 말했던 부분, 그리고 과거 장영실의 실수를 눈 감아주었던 전력들을 생각할 때 세종이 의금부 구형량에 없던 파직 처분까지 내렸다는 것은 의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장영실은 가마 훼절 사건으로 벌을 받은 뒤 기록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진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간 세종의 총애와 장영실의 재주 등을 고려해 볼 때 장영실이 갑자기 사라진 것은 납득하기 힘든 지점이 많습니다. 이에 대해 몇 가지 추론들이 가능한데, 첫 번째로 천문 프로젝트로 인한 명나라와의 외교 마찰을 피하기 위해 세종이 일부러 장영실을 파직시켰다는 것입니다. 옛부터 동아시아 지역에서는 천자만이 천문과 시간을 장악하여 역법을 만들고 달력을 배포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명나라는 황제국, 조선은 제후국이었다는 점에서 중국 천자가 독점하고 있었던 달력계산법, 천문관측법, 시간계산법을 우리도 갖추어야 된다고 생각했던 것은 위험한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세종은 그것을 생각 차원에서 머무르지 않고 장영실을 통해 실현시켰기 때문에 명나라가 파고든다면 얼마든지 외교 문제로 비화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후대에 선조가 제후국이 개별적으로 역서를 만드는 것은 맞지 않다고 말하는 부분이나 중종이 간의대의 울타리를 높여서 중국 사신들이 안을 못 보게 하라고 말하는 부분은 그와 같은 내용을 뒷받침합니다. 또한 세종도 이와 같은 부분을 염려한 것인지 장영실을 파직한 이듬해에 천문 관측기구들이 설치되어 있던 간의대를 옮길 것을 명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 간의대가 경회루에 있으면 중국 사신들이 보게 될 것이므로 안 보이는 장소로 옮겨 지으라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 세종은 천문 프로젝트로 인해 외교 마찰이 벌어질 수도 있고 그로 인해 천문 지식과 기술을 갖고 있는 관련자가 압송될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점에서 명나라와의 외교 마찰을 피하기 위해 세종이 일부러 장영실을 파직시켰다는 추론은 신빙성이 있어 보입니다.
두 번째 추론은 불경죄가 워낙 큰 죄이고 장영실이 워낙 미천한 출신이라 보호하기 어려웠다는 것입니다. 당시의 불경죄는 신하의 죄 가운데 가장 큰 죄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과거 장영실이 연루되었던 다른 사건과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세종은 여러 신하들이 장영실의 죄는 불경죄에 해당하니 마땅히 관직을 거두고 곤장을 집행해야 한다고 말하는 부분에서 그대로 따르게 됩니다. 지금의 우리가 보기에는 무슨 가마 하나 부서진 걸로 곤장을 치고 파직까지 시키냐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당시의 상황에서 아주 큰 죄에 해당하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세종 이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 기록에 보면 의금부는 대호군 조순생도 곤장 팔십 대를 쳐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조순생이라고 하는 인물이 장영실에게 가마가 부서질 리 없다며 제작을 강행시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종은 장영실에게 두 등급을 감형해서 곤장 팔십 대를, 또 다른 관련자들에게는 한 등급을 감형해서 곤장 칠십 대를 때리라고 한 반면 조순생은 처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이 부분이 가장 의아한 부분인데 이는 조순생의 집안을 보면 조금 이해가 갑니다. 그는 조선 개국에 참여한 일 등 공신 조인옥의 손자로 그의 누이는 태종의 간택 후궁이기도 했습니다. 소위 금수저 집안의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집안 내력이 작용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장영실은 곤장을 맞고 파직을 당한 반면 조순생은 곤장도 맞지 않고 파직도 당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점에서 장영실이 미천한 출신이라 불경죄에 대해서 보호하기 어려웠다는 추론은 신빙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 외에도 천문 프로젝트가 끝나 장영실이 필요 없게 되어 세종이 더 이상 보호하지 않았다는 주장이나 장영실의 제거를 노린 반대 세력의 음모라는 주장도 있습니다만 제 개인적으로는 앞선 두 가지 추론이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좀 더 나아가 저는 세종의 큰 그림 쪽에 무게추를 두고 있습니다. 이 시기가 세종이 천사백사십삼 년 훈민정음을 창제하고 천사백사십육 년 반포하는 시기와 맞물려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집현전 부제학 최만리가 상소문을 통해 우리의 글자를 만드는 것이 대국을 버리고 오랑캐에 가까워지는 것이라고 말하던 시기가 천사백사십사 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창제하고 반포하는 일까지도 감안하여 명나라와의 외교 마찰을 피하고자 했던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어떤 추론이 더 맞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어떤 추론이 맞건 가마 훼절 사건 이후로 장영실에 관한 기록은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장영실은 우리 역사상 최고의 과학기술자로 기록되고 있고 기억되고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상 신통환 교수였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